오늘 저희가 이제 운동을 해야 되는데 혹시 평소에 가슴 운동을 좀 하시나요?
네. 네. 사실 가슴 운동하면은 왠지 다른데 막 근육이 붙을 것 같고 아니면은 살이 빠질 것 같고 약간 지방이잖아요, 아무래도.
아, 그쵸, 그쵸.
네.
맞아, 맞아.
그래서 왠지 가슴 운동은 꼭 해야 되나? 약간 이런 생각이 조금.
운동을 해서라기보다는 그거는 좀 갑자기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셨으면은 사실 좀 빠지실 수 있어요.
네. 음.
가슴에는 대흉근이랑 소흉근이라는 이렇게 큰 근육이 있는데, 근데 지방을 이제 빼시면은 그 근육이 아무래도 좀 작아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커지진 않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아무래도 많이 빠져볼 수 있죠. 그래서 여러 가지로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.
오, 운동을 꼭 해야겠네요.
어깨도 저번에 했었잖아요. 그래서 어깨도 키워주셔야 하고, 뭐 등 근육이라든지 가슴, 복근 이렇게 상체의 근육들을 좀 키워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.
네.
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세 가지 운동을 준비를 했는데 가슴 운동을 할 거고 덤벨을 사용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.
네.
덤벨은 무게가 사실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. 여자분들은 무게를 많이 치지는 않으셔도 괜찮고 한 저희는 1kg 정도?
네.
그 정도로 하셔도 되고, 만약에 덤벨이 없으시면 생수병으로 하셔도 괜찮아요. 그래서 오늘 이제 덤벨 운동은 첫 번째는 T-fly라는 동작을 할 거고요.
네.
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많이들 아시는 체스트 프레스를 동작을 할 거예요.
네.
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. <laughs> 네, 팔굽혀펴기를 할 거예요. <laughs> 근데 이제 남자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진짜 막 미친 듯이 팔굽혀펴기를 하고 그런 정도는 아니고 그냥 적당한 그 여자들이 하셨을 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팔굽혀펴기와 이제 더불어서 좀 가슴 이완을 할 수 있는 동작까지 같이 포함을 했습니다.
<laughs> 네. 음. 제가 팔 힘이 굉장히 없는 편이거든요.
아, 그쵸. 저도 좀 그런 편이에요.
네.
근데 <laughs> 네, 팔이 없을수록 좀 이렇게 키워주셔야 되는 건 아시죠?
네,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그럼 오늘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.
네.
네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이제 스트레칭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양손 깍지를 끼신 상태에서 위쪽으로 쭉 올려볼게요. 손바닥이 천장에 더 가까워지도록 쭉 올려볼 거예요. 호흡 크게 마시고 어깨는 너무 올라가지 않게 어깨 살짝 내릴게요. 손바닥은 조금 더 밀어내는 느낌. 그 상태로 앞으로 스트레칭 해볼게요. 앞으로 손바닥 쭉 내밀어 주시고 등은 살짝 더 구부려서 시선 내 무릎 볼게요. 호흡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손바닥 더 앞으로 쭉 당겨주세요. 네, 이번에는 손 한번 풀어서 뒤쪽으로 가지고 가볼 거예요. 뒤쪽으로 깍지를 껴주실 거고요. 깍지 낀 상태로 쭉 뒤로 밀어내 볼 거예요. 주먹을 뒤쪽으로 쭉 밀어내 보세요. 어깨 살짝 끌어내리고, 자, 그 상태로 호흡 한번 해볼게요. 호흡 마시고 이번에는 조금 더 위쪽으로 올려볼게요. 여기서 호흡 마시고, 네, 어깨 한번 풀어줄게요. 네, 잘하셨습니다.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게요.